삼십오 번부터 하겠습니다. 삼십오 번 솔로우 성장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상 상태에서 일 인당 자본의 변화는 영이다. 어, 일 번부터 제일 중요하고 어, 타당한 얘기가 나왔네요. 정답이고요. 이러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될, 솔로에서 알아야 될 내용이 하나 있죠. 뭡니까? 겨, 이렇게 정상 상태였었을 때 경제 성장률과 바로 인구 증가율, 자본 증가율이 서로 같다. 이걸 이용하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건 이 문제의 답보다도 뭘 기억하라고요? 인구 증가율과 경제 성장률과 자본 증가율이 다 같다. 이 점을 좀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. 자본의 환급률 수준 이상으로 자본이 증가하면 정상 상태의 소비는 감소합니다. 그 다음에 근로자, 근로자 일 인당 정상상태 산출은 저축률과 비례를 하죠. 잘못됐군요. 저축률의 증가는 지속적으로 소비를 감소시키는 게 아니라 뭐 일시적으로는 감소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증가하는 경향이 있죠.